자, 스윙 몬스터와 빈스윙 하는 방법 오십 개, 오십 개 세트를 어떻게 연습할지에 대한 어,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왼손, 오른손 열 개씩 하는 걸로 출발을 해볼게요. 자, 스윙 몬스터에서 가장 크, 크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 부분은 로테이션이에요. 손목의 움직임. 자, 면을 따라서 올라가서 면을 따라서 올라간다. 그때 이 손목이 로테이션이 잘 되는지 이걸 중점으로 해서 열 개 세트 해볼게요. 자, 네가 숫자 세. 하나, 둘, 열. 자, 이 면을 따라서 로테이션이 되면서 이 골반을 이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오른손 할 때도 자, 자, 면을 따라서 가다가 골반이 회전하면서 간다. 팔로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자, 골반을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넓게 넓게 큰 원을 그리면서 항상 터는 느낌을 가져야 돼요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그 다음에 삼십 개부터는 스윙 템포를 조절하면서 한번 해볼게요. 일 단계가 가장 느린 스윙, 이 단계가 스윙, 뭐 가장 빠른 스윙 중에 한 중간 정도, 오십 퍼센트 정도의 템포, 그리고 삼 단계는 자기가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스피드. 그렇게 해서 일 단계 열 개, 이 단계 열 개, 삼 단계 열 개 이런 순서로 해볼게요. 자, 이 연습을 할 때는 일 단계 할 때도 완전한 백스윙도 충분히 가주시고 피니시까지 한 개씩 한 개씩 끊어가면서 할게요. 이거는. 자, 다시 잡으시고 느린 스피드, 차분한 스윙입니다. 백스윙 충분히 가고 터치는 느낌. 자, 옆으로 보여드릴게요. 피니시 자세를 잘 잡고, 자, 백스윙도 충분히 가고 턴다.
바람이 많이 부네요. 자, 느린 스윙을 한번 해봤는데 이번에는 조금 속도를 높여볼게요. 이 단계. 자, 여기 채찍 있잖아요. 채찍이 조금 털리는 느낌을 강조하면서 하는 게 중요합니다. 좀 빠르게. 자,
충분히 가서.
여기 물이 묻어 있는데 채찍에 물을 터는 느낌으로. 아, 이렇게 바라보는 게 좋겠다. 자, 이제 마지막 삼 단계는 가장 빠른 스피드. 내가 낼 수 있는 스피드 중에 가장 빠른 스피드. 평소에 내는 것보다 조금 더 내는 느낌으로 하면 좋아요. 여러분들이 빠른 스피드를 냈을 때 내 몸에 어떤 알맞는 스윙이 형성될 확률이 높습니다. 자, 자기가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스피드. 자, 그리고 옆에서 자, 골반을 턴을 확실히 주고 드라이버 한 이백오십 미터 보내는 느낌으로. 자, 마지막. 아. 자, 이렇게 하시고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느낌으로 한번 공을 쳐보세요. 만약에 연습장에서 한다면. 자, 오십 개 세트 첫 번째 영상, 어, 많은 도움 되셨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